연립 일차 방정식 활용 연습입니다. 뭐 기본적인 문제 몇 개 푸는 방법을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이백팔십일 번 다음 읽고 물음에 답하여라. 일 학년 때, 이 학년 때 다 풀어봤던 문제인데 연립 일차 방정식은 문자를 두 개 사용하는 거죠. 미지수를 두 개 사용하는 식이기 때문에 약간 다르게 풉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현재는 X살, Y살이네요. 미지수가 두 개 다 나왔죠? 십육 년 후, 십육 년 후에 아버지와 아들의 나이는 어떻게 될까요? X 더하기 십육, Y 더하기 십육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버지와 아들의 현재 나이와 십육 년 후 나이를 둘 다 알 수가 있는 거죠. 미지수는 안다는 가정으로 푸는 겁니다. 나중에 X값, Y값을 찾게 되면은 다 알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문제 풀 때는 아, 이거는 아는 거야 라고 풀면 됩니다. 이렇게 표를 만들어서 문제를 풀면은 좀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이제 등식을 만들어야 되죠. 연립 일차 방정식은 등식 두 개를 만드는 겁니다. 등식 두 개. 는을 사용한 식을 두 개를 만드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는 현재 아버지와 아들의 나이의 합이 오십오 살이라는 거죠. 일 번 등식은 현재 아버지와 아들의 나이의 합이 오십오 살이라는 이런 등식을 하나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등식은 십육 년 후에 아버지 나이는 아들의 나이의 두 배래요. 십육 년 후에 나이를 여기다가 적어놨죠. 그래서 여기에 아버지의 나이가 x 더하기 십육, 이게 아버지 나이죠. 이 아버지 나이가 아들의 나이, 이거에 두 배라는 거죠. 이렇게 등식 두 개를 사용했죠. 미지수 두 개, 등식 두 개는 미지수 값을 다 찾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 번식을 좀 정리를 해야겠네요. 여기는 이와이 플러스 삼십이가 되는데 이와이를 이쪽으로 이항을 하고 십육을 이항을 하면은 x 빼기 이와이는 십육이 되겠네요. 요 식과 요 식을 연립 일차 방정식으로 풀면 되는데 x가 똑같기 때문에 요 일 번 식에서 이 프라임, 일 번식에서 이 프라임식을 빼면은 x가 없어지고 y는 삼 와이가 되죠. 오십오에서 십육을 빼면은 삼십구가 됩니다. 그래서 y는 십삼이 되겠네요. y가 십삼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십삼을 넣어주면은 사십이가 되겠네요. x는 사십이. 아버지와 아들의 나이는 사십이 살, 아들은 열세 살이네요. 이백팔십사 번 개수 문제죠. 미지수가 x와 y 두 개가 있습니다. 이거는 식을 바로 쓸 수가 있겠네요. 복잡도가 높지 않기 때문에 자전거 x대와 자동차 y대를 합친 것이 아홉 대래요. 그게 첫 번째 등식이고, 두 번째 등식은 바퀴의 수가 모두 스물여덟 개죠. x에 대한 바퀴 수는 두 개, 세 개짜리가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명시를 해준 겁니다. x에 대해서는 바퀴 수는 이 엑스, 그 다음에 자동차에 대해서는 사 와이가 바퀴수가 되겠네요. 이것이 모두 이십팔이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미지수 두 개를 이용해서 등식 두 개를 사용하면 됩니다. 여기도 이를 수정하면은 x 더하기 이와이는 십사가 되네요. 그래서 일 번식에서 이 프라임식을 빼면은 x는 없어지고 y는 마이너스 y, 구에서 십사를 빼면은 마이너스 오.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에 이 프라임에서 이를 뺍니다. 그러면은 x는 없어지고 이와이에서 y를 빼면은 y만 남죠. 십사에서 구를 빼면은 오가 남습니다. 그래서 y는 오가 바로 나오죠. 번거롭지 않게. 이 오를 여기다가 대입을 하게 되면은 x는 사가 되죠. 이런 식으로 연립방정식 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전거는 오 대, 다섯 대, 차는 네 대겠죠. 연립방정식 푸는 방법을 소개하기 위해서 이렇게 풀었습니다. 속력 문제네요. 서연이가 등산을 하는데 올라갈 때는 시속 삼 킬로미터, 내려올 때는 사 킬로미터. 속력, 거리, 시간 문제는 그 세 개 간의 관계를 이용해서 푸는 것이고 복잡도는 좀 큽니다. 처음에 미지수를 구해야겠죠. 문제에 있어요. 올라간 거리를 x, 내려온 거리가 y네요. 미지수를 구했으니까 이제 등식을 두 개 써야겠죠. 등식은 문제로부터 가져오게 되는데 여기서는 내려올 때는 올라간 길보다 사 킬로미터 더 먼 길을 왔죠. 올라간 거리와 내려온 거리를 비교해 봤을 때 내려올 때 사 킬로미터가 더 많네요. 이렇게 등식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등식이고요. 그 다음에는 총 네 시간 삼십 분이 걸렸다고 했죠. 그러면 올라간 시간, 그 다음에 내려온 시간을 더한 게 네 시간 삼십 분이죠. 그러면은 올라간 시간을 구하면 되죠. 올라간 시간 어떻게 구할까요? 속력, 시간, 거리 공식을 기본적으로 암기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올라간 시간은 올라간 속력분의 올라간 거리겠죠. 올라간 속력은 삼, 그 다음에 올라간 거리는 x죠. x는 안다고 가정했기 때문에 삼분의 x가 올라간 시간입니다. 그리고 내려온 시간은 속력은 사고 거리가 y죠. 그래서 사분의 y가 내려온 시간이죠. 그래서 올라간 시간 더하기 내려온 시간이 총 네 시간 삼십 분 걸렸는데, 아, 여기도 중요한 것이 있어요. 여기서는 속력을 킬로미터 per hour로 계산하기 때문에 단위가 킬로미터와 시간입니다. 그래서 네 시간 삼십 분을 시간으로 바꿔서 표현을 해야 되죠. 네 시간 삼십 분은 사 점 오 시간입니다. 이게 중요해요. 이게 헷갈리면은 안 되겠죠? 그래서 올라간 시간 더하기 내려온 시간을 더하면 사 점 오 시간이 되는 거죠. 요 두 개의 식으로 문제를 푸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것도 이 번 식을 고치면은 사 엑스 더하기 삼 와이는 오십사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다시 일 번 식을 마이너스 삼 와이 삼 엑스는 마이너스 십이. 자, 잘 생각해서 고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번 식, 이 번 이 프라임 식에서 일 프라임 식을 더하면 칠 엑스는 사십이가 되겠네요. x는 육, y는 x에다가 육을 집어넣으면은 y는 십이 되겠네요. 그래서 올라간 거리는 X는 육 킬로미터죠. 그 다음에 내려온 거리 Y는 십 킬로미터죠. 와, 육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를 올라갔다 내려왔습니다. 거의 하루 종일 걸리겠네요. 소금물 문제, 여기도 미지수를 먼저 구해야 되죠. 미지수. 문제에서 소금물 엑스 그램, 소금물 와이 그램, 소금물이 두 개가 있습니다. 오 퍼센트 소금물 엑스 그램, 그 다음에 십 퍼센트 소금물 와이 그램 두 개를 섞어서 팔 퍼센트 소금물 오백 그램을 만든다고 하네요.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면은 좀 편하죠. 여기서는 X, Y 미지수를 둘 다 정해놨습니다. 그러면은 식 두 개를 써야겠죠. 첫 번째 식은 두 소금물을 섞어서 오백 그램을 만들었네요. 그러면은 엑스 그램과 와이 그램을 섞은 게 오백 그램입니다. 이게 첫 번째 식이고, 두 번째 식은 농도와 소금과 소금물에 대한 건데, 농도는 다 알고 있죠. 그 다음에 소금물도 X, Y 두 개로 알고 있는 거예요. 소금의 양을 가지고 비교를 해야겠네요. 첫 번째 소금물의 소금의 양과 두 번째 소금물의 소금의 양 두 개를 더하면은 총 소금의 양이 되겠네요. 그거를 등식으로 써봅시다. 첫 번째 소금의 양은 농도 곱하기 소금물, 이것도 꼭 알아두셔야 되죠. 그 다음에 첫 번째 소금물의 소금의 양은 X 곱하기 오 퍼센트. 근데 계산하려면 백분의 오를 써야겠죠. 두 번째 소금물은 Y 곱하기 백분의 십. 요 두 개의 소금을 합친 게 오백 그램의 백분의 팔이 됩니다. 양변을 백으로 곱해주면은 이 프라임은 오엑스 더하기 십 와이는 사천이 되겠네요. 이거를 오로 나누게 되면은 이 프라임은 x 더하기 이와이는 팔백이 되는 거죠.
자, 이 번 변형식에서 일 번을 빼면은 x는 없어지고 y 하나만 남고, 그 다음에 팔백에서 오백을 빼면은 삼백이 남습니다. 그래서 y는 삼백이 되고 x값은 여기 삼백을 대입했을 때 이백이 되겠네요. 오 퍼센트의 소금물은 이백 그램이 되고 십 퍼센트 소금물은 삼백 그램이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